그렇다면 우리는 그 예수님이 알려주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갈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는 그 기도에 어떻게 응답하면서 함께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본문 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첫 번째는요, 우리 교회가 교인들과 함께 하나 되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결국 환난에서 승리하기 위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기를 기도하십니다. 그리고 그 목적을 위해서 제자 공동체가 하나 되기를 간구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 공동체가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면 제자들은 하나됨을 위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과 제자들의 영이 하나가 되었지만 그들의 마음도 그들의 몸도 하나가 되어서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그 교회라고 하는 그 공동체에 모인 그들이 하나 되기를 주님은 기도하십니다. 현실은 결국 영뿐만 아니라 혼과 영이 살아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육이 함께 모여서 하나를 이룰 때 여러분, 육을 포함한 하나됨을 이루어 온전해집니다. 의식만 갖고 하나가 될 수는 없습니다. 몸과 마음이 정말 하나로 모여야 합니다. 몸이 모여야 합니다. 마음이 모아져야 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공동체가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될 때 하나님이 그곳에 임하게 역사를 하십니다. 그래서 초대교인들은 처음에 유무상통 공동체를 이루면서 같이 살았습니다. 그러다 나중에 규모가 커지면서부터는 같이 살 수는 없지만 매일 저녁마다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자주 보고 자주 만나면 그 안에 계신 예수님을 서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알아갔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기도를 들으면서 나도 은혜를 경험해 갑니다. 내 안에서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됩니다. 같이 교제하면서 내 삶을 나누고 물질을 나누고 시간을 나누다 보면 마음이 하나가 됩니다. 한국에서는 그걸 뭐라 그러냐면 정이라고 해요. 정. 정을 나누다 보면 하나가 됩니다. 사랑이 흐릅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영의 파동을 느끼면서 그렇게 몸과 마음이 하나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이번 명절에도 어, 일 년에 딱 두 번, 많아야 세 번 만나는 외가 식구들하고 우리 현이, 윤희가 같이 만났어요. 평소에는 할아버지 할머니하고 부를 일도 없고 전화도 잘 안 합니다. 근데 같이 밥을 먹고 그 외할아버지께서 용돈과 이 물질이 나오는 순간 우리 할아버지라고 하는 그 가족의 공동체가 생기나 봐요. 예, 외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가 되는 것은 할아버지로부터 나오는 조건 없는 물질에 있어서 가능한 것입니다. 물질이 오고 가면 하나가 됩니다. 같이 밥을 먹으면 하나가 됩니다. 마음을 모은다는 것은 대상을 하나로 할 때 마음이 모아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같이 모여서 기도하면 하나가 됩니다. 같이 모여서 예배드리면 하나가 됩니다. 같이 밥을 먹고 또 같이 같은 책을 읽고 나누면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가 되는 과정을 우리가 시간을 내고 몸을 쓰고 또 뭔가 마음을 기울이는 것은 하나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원하시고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가 되기 위해서 같이 모입시다. 같이 밥을 먹는 것도 그래서 중요합니다. 물론 내 입맛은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그래도 그 자리에서 조금씩이라도 먹으면서 마음을 함께하는 게 중요합니다. 식탁에 한 자리에 앉는 것이 여러분 얼마나 중요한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같이 밥 먹고 있는데 니들은 밥 먹어라, 나는 서서 니들 밥 먹는 것을 지켜보겠다는 것은 그 공동체에 내가 들어가지 않겠다는 걸 말해요. 여러분, 예수님도 이방인들과 혹은 세리들과 죄인들과 같이 밥을 먹을 때 바리새인들은 서서 그걸 지켜봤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지만 같이 밥을 먹은 사람은 구원을 받았지만 서서 그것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한 사람은 예수님과 분리가 됐습니다. 교회 안에서도요, 같이 밥을 먹어야 돼요. 저는 어, 기독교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교회에서 어른들과 같이 밥을 먹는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아이들이 어떤 느낌을 받냐면, 아, 우리 교회 삼촌들과 이모들과 내가 하나라는 느낌을 받아요. 같이 밥을 먹고 존중을 받고 교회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으면 이 교회 자연스럽게 하나로 녹아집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하나를 위해서 우리가 응답하는 행동입니다. 가정에서도 여러분 가족이 함께 밥을 먹으십시오. 함께 시간을 많이 들이세요. 힘들고 피곤해도 가족이 하나 되기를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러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감동이 올 때마다 혹은 하나님의 뜻이 있을 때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돈이 없으면 하나님 가성비 있는 식당을 찾아주십시오. 그러면서 가시면 돼요. 멀리 못 가고 힘들면 가까운 동네라도 산책하십시오. 같이. 그리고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왜? 주님은 하나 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드리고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시간을 드림으로 하나 되어 갑시다. 두 번째, 하나님을 알려면 본문 십사 절과 십칠 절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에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십칠 절 다 같이 그들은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려면 공동체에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함께 듣고 함께 순종합시다. 그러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그 자신이 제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주셨다라고 해요. 말씀을 줬대요. 그러면 말씀을 받은 제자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씀을 들으면 아멘하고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근데 본문을 잘 살펴보면 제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따로 말씀하시는 느낌이 아니라 제자 그들은, 제자를 예수님이 그들이라고 하는 하나로 묶어가지고 말씀을 줬다 그래요. 그럼 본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뭔지 아세요? 그들입니다. 그들을 의미로 해석을 하면 교회입니다. 제자 공동체입니다. 그 공동체 하나로 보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줬다고 합니다. 오늘날 주님은 우리 개인에게도 말씀을 주십니다. 그러나 먼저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성도들은 교회에서 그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교회에 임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매주 설교로 주어지는 말씀도 있지만 그 주의 메시지는 일맥상통합니다. 여러분, 토요일날 만나서 주시는 메시지와 대표 기도자가 기도하는 메시지와 설교가 주는 메시지와 예배 후에 성경 공부반에서 주는 메시지가 일관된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맥이 흐릅니다. 그 메시지가 이 교회 하나로 흐르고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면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해 나갈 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 자신을 말씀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 뭐라고 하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받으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그 말씀을 주님이라고 믿고 그 말씀을 귀하게 여겨서 함께 순종해 갈 때 성령의 역사를 하십니다. 근데 오늘날 세상의 가치와 연결된 내 에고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나를 방해합니다. 무엇보다 요즘의 문제는 뭐냐면 신앙생활을 교회를 떠나서 개인 혼자만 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많아졌습니다. 아마 요즘 개인들이 공동체와 섞이는 게 불편한 어떤 그런 정서적인 이유도 있는 것 같아요. 다 개인이 중요하잖아요. 개인주의가 강해졌고. 근데 여러분, 그런 개인 신앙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주의 영이 교회를 향해서 말씀하시고 교회 안에서 하나가 되어서 그 메시지를 순종할 때 그 교회에 소속된 성도들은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그런데 교회 전체와 의견이 하나 돼서 순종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서 교회에 있는 사람들은 괜찮은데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메시지에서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제한받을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근데 개인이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나는 그래도 괜찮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왜? 내가 하나님과 따로 기도하니까. 나는 괜찮다. 그럼 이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교회 따로 개인 따로가 아니라 교회를 통한 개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교회가 없다면 개인도 없는 거예요. 코로나가 우리에게 예배를 못 드리게 하는 고난이 주어졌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각 교회들마다 교인이 모이는 것이 제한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또한 그 기간 동안에 교인들이 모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론상으로는 다 하나님 안에서 자기가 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기도하면 다 될 수 있다고 믿지만 영상으로 예배 드려도 은혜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겪어보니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들도 성도가 없으면 은혜가 흐르지 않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몇 명이라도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면 그곳에 은혜가 흐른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중요합니다.
교회와 연결된 개인만이 그 개인의 영성이 의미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를 떠나서 혼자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은 대부분 은혜가 끊어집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교회에 먼저 말씀하십니다. 물론 개인에게 주시는 영성이 중요합니다. 개인과 교제하는 하나님의 소통도 중요하지만 교회를 통한 공동체와의 하나님의 소통과 연결되어서 개인의 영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교회 안에만 갇혀서는 안 되겠지만 교회를 향한 주님의 메시지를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서 하나님의 사역이 적은 사람은 그래서 겸손하셔야 됩니다. 스스로 교회 밖에서 내가 하나님이 크게 쓰신다라는 허상을 좀 버리고 교회 안에서부터 성도들과 하나됨을 통해서 은혜를 받고 교회 밖에서 은혜를 흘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목회자로서 교회 현장에 제가 이십 년을 가까이 있었지만 목회자로서 교회를 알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은 여전히 부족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아, 내가 잘 몰랐었구나라는 게 지금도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올 한해 새롭게 깨우치게 된 것 중에 하나가 성도는 교회와 하나 될 때 교회 밖에서도 그 은혜가 비례하여 흐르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 밖의 일이 바쁘고 중요하다 그래서 교회 안의 삶을 소홀히 하거나 교회 안의 일이 바쁘고 중요하다 해서 교회 밖의 일을 소홀히 여기는 삶 모두 온전하지 못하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교인과 교회는 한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체험으로 말씀으로 깨달아가는 한 해입니다. 레위지파와 이스라엘 열한 지파가 한 운명 공동체인 것처럼 목사와 교인들이 한 운명 공동체라는 것을 올 한 해 절감하고 있습니다. 특히 목사를 포함해서 교인들 한 가정 한 가정 모두가 다들 한 가지 이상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교인과 교인들이 모임과 예배를 함께 할 때 그 함께한 사람들은 은혜가 흐르고 하나님의 역사가 흐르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우리는 올 한해 주어진 하나님의 이 귀한 메시지를 저를 포함해서 우리 교회가 평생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신학자들이 교회 중심적인 신앙, 교회 안에 갇힌 신앙이 개인으로 넘어가는 세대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수십 년간 그 메시지처럼 정말 개개인들의 성도들의 신앙이 중요하고 또 그렇게 많이들 개인의 신앙들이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공동체는 없고 개인만 있는 부작용들이 많이 생겨났습니다. 이제 다시 교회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보수적인 옛 교회 중심만의 신앙으로 돌아가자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를 중심으로 하여 개인의 삶을 무시하지 않는 균형을 찾아가는 새로운 시각의 교회 중심적인 시각, 신앙과 시각이 회복되는 시대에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에 그러한 사명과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다른 교회들이 온라인으로만 예배를 드릴 때, 다른 교회들이 개인의 신앙을 강조할 때 우리는 교회로 모이게 하셨고 오히려 더 교회로 모여서 기도하고 독서 모임하고 수련회를 다녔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대단하고 잘나서가 아니라 은혜임을 잊지 맙시다. 그리고 왜 우리 교회 주님이 이런 은혜를 부어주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해서 교인들이 하나 되는 것이 무엇인지, 교회에 주신 메시지를 순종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습니다. 그 은혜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잊지 않고 나아가 주님의 계획하심을 우리가 순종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를, 또 하나님이 그 사랑이 넘치는, 그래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온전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또 온전한 교회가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